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량수경 제십구 품 수용구족이라 하여 필요한 것들이 아주 다 조금도 모자람 없이 풍족하게 갖추어져 있다. 필요한 것들이 풍족하게 모두 다 갖추어져 있다는 수용구족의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극락세계의 모든 중생은 혹 이미 왕생하였거나 혹 현재 왕생하고 있거나 혹 앞으로 왕생하거나 모두 이와 같이 여러 미묘한 색신을 얻게 되고 모습이 단정하고 엄숙하며 복덕이 무량하고 지혜가 또렷하며 신통이 또 자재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극락국토의 궁정과 의복과 장식구, 장신구, 향각꽃, 당번과 상계 등 장엄하는 동구의, 도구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것들이 갖가지로 아주 풍족하게 갖추어져 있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생들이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뜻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모두 다 바로 눈앞에 모두가 다 나타난다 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만약 음식을 먹고 싶을 때는 칠보로 된 그릇이 저절로 먹고 싶은 사람의 앞에 나타나고 또한 갖가지의 맛있는 음식이 저절로 그릇에 가득 담긴다 하였습니다. 먹고 싶은 그런 음식이 있으면 바로 실보로 된 그릇에 가득 먹고 싶은 음식이 풍족하게 담겨진다 하는 겁니다. 비록 이 음식이 있다 해도 실제로 먹는 자는 없다 하였습니다. 다만 음식의 빛깔을 보고 냄새를 맡고 마음으로 식사를 한다. 우리들이 실제 음식을 만들어서 그릇에 담아 입으로 씹어먹는, 씹어먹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냄새를 맡고 음식의 빛깔의 냄새를 보고 맡으며 식사도, 즉 공양도 마음으로 한다 하는 겁니다. 행상과 체력이 증가하지만 이와 같이 마음으로 먹지만 그 모습과 체력은 또 증가한다 했습니다. 더러운 배설은 없다. 화장실 갈 일은 없다 하는 겁니다. 왜? 마음으로 공양하기 때문에 그렇다. 몸과 마음이 부드러워져 맛에 또 집착함도 없다 했습니다. 몸과 마음이 부드러워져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세속에서는 이 사바세계에서는 음식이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면 그 음식에 집착해서 계속 먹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극락세계에는 몸과 마음이 부드러워져 그 맛있는 음식이라 하더라도 그 음식에 대한 집착도 없다는 겁니다. 또 식사를 마치면, 즉 공양을 마치면 음식의 현상이 변하여 사라지고 또 공양때가 되면 다시 나타난다 하였습니다. 우리는 설거지도 해야 되고 물도 해야 되고 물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만 극락국토에는 그러한 공양 시간이 되면 저절로 공양이 나타나서 마음으로 식사를 하고 마음으로 공양하기 때문에 더러운 화장실 가는 그런 배설의 작용도 필요 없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온갖 보배로 만든 미묘한 옷과 모자, 허리띠와 영락이 있어 무량한 광명과 백천 가지 미묘한 빛깔이 모두 다 갖추어져 저절로 몸에 딱 맞게 입혀진다 하는 것입니다. 옷도 우리가 사이즈에 맞게끔 허리 사이즈나 덩치에 맞게끔 따로 찾아 입는 것이 아니라 온갖 보배로 만든 아주 미묘한 옷과 모자, 허리띠와 영락이 있지만 무량한 광명과 백천 가지 미묘한 빛깔이 모두 다 갖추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 사람마다 몸에 딱 맞게 입혀진다 하는 겁니다. 그들이 사는 집은 그 행상과 빛깔이 아주 알맞게 조화를 이루고 보배 그물이 가득 덮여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보배 방울이 매달려 있고 그 모습이 아주 기묘하고 진귀하여 두루 교차해서 꾸며져 있다 하였습니다. 또 광명과 빛깔이 아주 황홀하게 빛이 나고 지극히 장엄하고 아름답다 하였습니다. 누각과 난순, 당우와 방각의 처소는 넓고 좁은 것이나 각지고 둥근 것이나 또 크거나 작거나 허공에 떠 있거나 평지에 있거나 모두가 다 청정하고 안온하고 미묘하고 즐겁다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모두가 다 생각에 응하여 극락세계에 사는 사람들의 생각에 응하여 바로 앞에 나타나게 된다. 어느 것 하나 갖추어져 있지 않음이 없다 했습니다. 궁전이 공중에 떠 있기도 하고 당우와 방각, 누각과 난순 등이 모두가 다 넓거나 크거나 각지고 둥근 것이나 모두가 다 허공에 있거나 평지에 있거나 모두가 다 청정하고 안온하고 미묘하고 즐거운 그런 공간이 된다 하였습니다. 극락세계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에 따라 그대로 앞에 드러나 나타난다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까? 실제 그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은, 그런 의심은 조금도 내지 마시고 오로지 부처님의 말씀에 따라 염불하여 극락에 왕생하여 이 같은 좋은 환경에 태어나서 왕생하여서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왕생의 마음을 내야 하겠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